지금 몽마르뜨 언덕에 다시 오고 있는데 지금 <laughs> 계단을 계속 계속 올라와서 끝이 안 보여요. 지하철에서 나오는 계단인데 나선형 방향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지금 중간에 잠깐 쉬고 있어요. 와, 다시 가볼까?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아. 와, 우리 한 칸 남겨놓고 지금 쉰 거야.
아, 진짜?
어, 대박.
야, 오, 육 층 올라온 것 같은데.
어, 와, 파리 지하철 타고 다니면서 이렇게 기, 많이 올라온 거 처음이에요. 와.
진짜 다 고문인데.
어, 그래서 엘리베이터가 있었었나 봐. 중간에 엘리, 엘리베이터가 있었어.
어.
십이 호 열차 타, 전철 타고 오시면 계단을 한참 올라오셔야 돼요. 아, 근데 이거 너무 귀엽다.
오.
살짝 여기서 어느 쪽으로 가야 돼? 저번에 왔을 때하고 완전 다른 방향으로 와서
어.
어, 너무 힘들었어.
어.
이렇게 관광열차도 다녀요. 어, 여기 몽마르뜨 언덕에 왔는데요. 여기에서 이렇게 보시면 계단으로 올라가는 거와 푸니쿨라를 이렇게 타고서 올라가는 방법 두 가지가 있어요. 근데 계단으로 올라가려면 조금 힘드니까 푸니쿨라는 나비고 카드 있으면 무료로 탈 수 있어요. 저번에 왔을 때는 엄- 축제해가지고 사람 발 디딜 틈 없이 되게 많은데 지금은 되게 한산해요. 그래서 이렇게 해질 때쯤 와서 이렇게 산책하듯이 걸어서 구경하는 것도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노을 지는 것도 보고 같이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여기가 저 위로 못 올라가가지고 사람이 너무 많아서 다시 백했던 곳. 이야, 이렇게 틀리네요. 아, 대박입니다. 사 일 전에 와서 인파에 묻히는 줄 알았어요. 그 영상 이제 before after로 비교를 해드릴게요. 이야, 여긴 그래도 사람이 많네.
어, 여기는 원래 많아.
우와.
그림 그려서 하는 분들도 많고 그림 그려주는 분들도 많아요. 우와, 멋있다.
성당 어디인데?
아까 이렇게 올라오다가 옆, 우리가 성당 옆으로 온 거야.
아,
어, 이게 그림인가 봐.
람보?
사진인 줄 알았어.
어, 그림이네. 람보.
여기는 사람 많네요.
에? 내 얼굴만 산만하게 나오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야.
어?
잘생겼으니까 괜찮아. 야, 이거 사람들 토하겠다. <laughs> 몽마르뜨 언덕에 있는 이제 성당에 왔어요. 성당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우리도 초 하나 밝힐까? 음.
여섯 시 되면 누구 나오나 보다. 저기서 길 막아놨어 지금.
귀신 보나 보다.
아, 그래. 문 열잖아.
여섯 시에 오시면 이렇게 예배 드리는 거를 볼 수 있으세요. 같이 예배 드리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 뷰가 상당히 좋네요. 음. 어, 그래도 시간을 굉장히 잘 맞춘 것 같아. 우연찮게.
응.
음.
이렇게 예배 보는 거, 성당에서 예배 보는 거, 보는 거 쉽지 않아. 못 들어가는 데도 되게 많고.
음, 대박입니다. 운이 좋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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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어, 하지 마. <laughs> 하지 마. 자, 이제 오늘 일정은 어느 정도 끝이 난 것 같아요. 오늘 이제 지금
저기 언덕에 앉아서 노을 지는 것 좀 보고 가자.
그럴까?
응. <laughs> 표정 너무 웃겨, 너. <laughs> 진짜 웃긴 거야, 지금 너 얼굴.
자, 이제 해지는 걸 기다립시다.
여기 남산타워처럼 여기도 이렇게 사랑의 열쇠를 이렇게 전체적으로 테두리에 다 이렇게 달아놨어요.
열쇠가, 음, 어, 그냥 전부 다, 다 열쇠예요. 어. 테라스 난간이 다 열쇠입니다. 오, 어, 꼬마 기차.
어, 꼬마 기차다. 아, 귀여워.
안 지나가나 보다.
여기 정류장인가 봐. <laughs> 아, 귀여워.
<laughs> 자, 어휴, 사람 많네, 또. 그래도. 음, 음, 것 같아. 오, 좋은데? 그지? 좋아. 자, 그럼 저희는 여기에서 영상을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
안녕.
나 할 말 있어.
할 말 있어? <laughs> 하지 마. <laughs> 하지 마.
아, 예전에 여기 오면 팔찌 사기단들 조심하라고 말 되게 많았는데 지금 저희가 오반- 와봤는데 그게 없어진 것 같아요.
아,
지금 관광철이 아니라서 그런지 지금은 없어진 것 같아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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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밑인 것 같은데? 영상에서 많이 본 장소인데, 저기? 저기 밑에? <laughs>
아니야.
아, 흑인 팔찌단.
어, 어. 어.
음, 흑인 팔찌단.
그리고 예전에는 그런 그 뭐지 에펠탑 열쇠고리 같은 강매 같은 거 되게 많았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지금은 그냥 펼쳐만 놔져 있고 그거를 강매를 한다든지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아, 맞아. 말을, 말 안 걸어요.
음, 어, 말을 아예 안 걸어요.
근데, 음,
이건 좋아진 것 같아요.
어, 진짜. 저, 가볼까요? 저, 저 밑에 흑인, 흑인 팔찌단 성지?
음. <laughs> 아니야.
음, 보, 보니까 아무 말 건 사람 없는 것 같아.
음.
음.
그래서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음, 뭐, 그 걱정은 안 했어.
<laughs> 아니, 다른 분들 오실 때 그런 거 많이 생각하잖아.
어, 그렇지, 그렇지.
소매치기하고 그, 어, 팔찌 이런 거 사기단들에 대해서 되게 많이 걱정하고 오시는데 그런 거 걱정하지 않고 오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
혼자 오면.
지금 저희가 두 번째나 왔는데 한 번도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고 그냥 펼쳐놓고 하는 상인들은 있어요.
지난번에 왔을 때는 거의 그 소매치기 조심할 수준이 아니라 그냥 사람이 끼어가지고 압살을 조심해야 돼요.
음.
압살을. 지난번에 진짜 어 대박, 대박이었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사람들 잔디밭에 이렇게 누워있고 그냥 아무 자리에 앉아있고 이런 건 너무 좋아.
잔디 보호 안 하고?
<laughs>
잔디 보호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잔디에 막 뭐가 있거나 그러진 않잖아, 많이. 그런 자유로움은 좀 좋은 것 같아. 와, 여기 회전목마 되게 예쁘다.
퇴근한 것 같은데?
<laughs> 이것도 찍어줘.
어,
귀엽다. 근데 일, 이 층으로 되어 있어.
어 그러네. 이 층도 있네.
어. 왜? <laughs> 쭈구리가 앉았어.
자, 언제 볼지 모르는 몽마르뜨. 안녕.
안녕.
<laughs>